어느 날 갑자기 아침에 일어났는데 입이 비뚤어지고 눈이 감기지 않는다라고 하면 얼마나 당황스러울까요? 이렇게 입이 한쪽으로 비뚤어지고 눈도 잘 감기지 않고 이런 증상을 한방에서는 구안와사라고 하기도 하고요. 양방에서는 안면신경마비라고 합니다. 음, 얼굴에 무척 신경을 많이 쓰시는 분이 아니라고 할지라도 사람을 상대하거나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당황스러우신데요. 이 안면마비는 어, 봄과 가을, 특히 봄에 많이 발생을 합니다. 음, 안면신경마비는 어, 말 그대로 안면신경 쪽에 마비가 오는 그런 증상인데요. 이 안면신경마비는 중요한 구별점이 있습니다. 뭐냐면 어, 우리가 흔히 어르신들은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어, 입이 삐뚤어졌다 하면 어, 그 중풍 아니야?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신데요. 어, 크게 안면신경마비는 두 가지로 나뉩니다. 첫 번째는 앞서 언급한 중풍으로 인한, 즉 뇌신경에서 기인한 그런 신경마비가 있으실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이 머리 쪽 뇌하고는 관계없이 그냥 국소적인 안면신경, 귀 뒤에서 나오는 이 안면신경 자체의 손상인 경우로 나뉘게 됩니다. 그래서 중풍으로 인한 안면신경마비는 특징이 있죠. 뭐냐면 일단은 연령대가 오십 대 이상의 경우에 당연히 많으시고, 또 기존에 있었던 혈압이나 당뇨, 또 아니면 심장질환 이런 질환을 가지고 계신 분들께서 안면마비가 오셨는데 이것만 동반하시는 게 아니라 어, 다른 증상을 함께 가져오시는데, 그 증상으로서는 흔히 우리가 중, 어, 중풍으로 말하는 그런 팔, 다리 쪽으로 한쪽으로 마비가 온다든지 아니면 양쪽으로 손에 힘이 빠진다든지 또 이런 증상을 같이 어, 동반을 하게 됩니다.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반드시 어, 큰 병원에 가셔서 머리 촬영을 해보시고 그에 따른 치료를 함께 받으시게 되면 이 머리 쪽에서의 신경이 안정이 되시면 거기에 따른 이 안면신경은 자연스럽게 또 돌아오게 되니까요. 그런 경우에는 반드시 머리 쪽에 정밀 검사를 하시고 또 치료를 받으셔야 됩니다.
두 번째의 경우가 우리가 이제 주변에서 많이 보는 경우인데요. 어, 당연히 연령대가 한 뭐 삼, 사십 대 미만으로 주로 있으시고요. 평소에 질병이 크게 없으신 상태에서 앞서 언급한 팔과 다리의 그런 힘 빠짐이라든지 마비라든지 이런 증상, 동반 증상이 거의, 아, 아예 없죠. 거의가 아니라 아예 없고요. 어, 특별한 이유 없이 그냥 가, 가, 갑자기 발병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요. 어, 그런데 음, 이유가 있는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 뭐냐면 어, 이 뇌신경하고 상관없이 이 안면신경이 요 귀 뒤에서 이렇게 빠져나오는데 그 뒤쪽에서 어떤 종양이 누르고 있다든지 아니면 대상포진 바이러스가 이쪽에 침투를 해서 이쪽 신경에 영향을 끼쳐서 오는 그런 안면신경마비도 있는데요. 아, 주로 한방 쪽에서 다루는 그런 분야는, 어, 종양이라든지 또 이런 바이러스성이 아닌 일반적인, 즉 이유를 잘 모르는 뚜렷한 원인이 없는 그런 안면마비를, 어, 한방에서 주로 다루게 됩니다. 그러면, 음, 이 젊은 분들이 많이 오는 이 국소 안면신경마비는 과연 왜 올까요? 한방적으로 한번 우리가 원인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과거에는, 음, 차가운 돌을 베고 잔다든지 아니면 굉장히 냉하고 습한 곳에서 또 생활하고 잠자다 보면 입이 돌아갔다 이런 말을 또 종종 들으셨을 건데요. 한방에서는 이거를 풍한습, 주로 어떤 바람이라든지 아니면 차갑고 습한 기운에 의해서 입이 돌아가는 원인이 있을 수 있다고 해서 풍한습의 원인이 하나 있으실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내 몸의 밸런스가 깨진 경우, 어, 주로 이제 어떤 굉장히 과로가 심하거나 스트레스가 심해서 내 몸의 균형이 깨진 경우에는 또 이 구안와사 안면마비가 올 수가 있습니다. 아, 이런 경우에는 말 그대로 이 균형을 맞춰주셔야 되죠. 앞서 말한 그런 외부의 차갑고 습하고 이런 기운에 의한 그런 안면마비는 좀 빨리 회복되는 편이시고요. 두 번째로 말씀드린 그 내부적인 부조화에 의해서 온 경우에는 회복 시간이 좀 걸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안면마비는 어떻게 치료가 잘 되나요? 라고 많이들 여쭤보시는데요. 대부분의 경우 치료를 받으시고 이렇게 잘 조리를 하시게 되면 팔십 퍼센트 내지는 구십 퍼센트 이상의 경우에서 거의 완전한 회복이 이루어지시는데, 어떤 몸의 회복이 이루어지지 않고 굉장히 상태가 안 좋다고 하시는 분들은 아주 가끔 발생 초기에 그 마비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고 계신 분들도 아주 있으시니까요. 초기에 대응 치료를 굉장히 잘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경과로는, 어, 안면마비가 발생한 이후로 한 십오 일 정도 후에 서부터 이마에서부터 이렇게 서서히 마비감이 풀리시고 눈에서 그 눈물이 난다든지 하는 증상도 좀 많이 좋아지시는 편인데요. 굉장히 좀 빠르신 경우에는 한 일주일, 발생한 지 한 일주일 이후부터 서서히 효과를 조금 더 보시는 분도 있는데, 대부분의 경우는 발생한 이후 한 보름 정도 후부터 서서히 증상이 잡힌다고 보시면 되고요. 발생한 지 한 한 달 정도 안에 어, 가지고 계신 증상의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가 회복이 되시고 나머지 한 삼 개월 안에 나머지 증상이 조금씩 이렇게 회복이 되셔야 정상적인 회복 결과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이후로는 후유증이 남으시기 때문에요. 초기에 굉장히 좀 빠른 치료와 이런 휴식을 취하시는 게 훨씬 낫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안면마비라고 했을 경우에 우리 환자분들이 아까 제가 중요한 두 가지 먼저 말씀드렸죠. 이게 머리에서 오는 중추성으로 온 건지 아니면 머리하고 상관없이 이 말초성으로 온 것인지 일단 그것이 파악이 중요하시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정말 말, 어, 말초성으로 인한 이 단순한 안면신경마비라고 한다고 하면 그 정확한 원인과 또 증상 이런 걸 파악을 해서 치료를 받으시게 되면 후유증이 거의 없게끔 잘 치료가 되실 수 있습니다. 꼭 초기부터 충분한 진단과 치료를 받으시기를 바라고요. 다음 시간에는 굉장히 심한 가려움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피부 소양증, 즉 가려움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